문장수집가의 명언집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세계의 훌륭한 명언들을 찾아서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오늘은 테마 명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 꿈입니다. 시작합니다. 길이 이끄는 곳을 가지 말라. 대신 길이 없는 곳을 가서 자취를 남겨라. 랄프 왈도 에머슨. 우리에게 존재하지 않는 것들을 꿈꿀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하다. 존 F. 케네디. 오랫동안 꿈을 그리는 사람은 마침내 그 꿈을 닮아간다. 앙드레 말로. 나는 밤에 꿈을 꾸지 않는다. 나는 하루 종일 꿈을 꾼다. 나는 생계를 위해 꿈을 꾼다. 스티븐 스필버그. 가장 많은 것을 이루는 자들은 이미 가장 많은 꿈을 꾸는 자들이다. 스티븐 리콕. 꿈을 이루는 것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유일한 한 가지가 있다. 바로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다. 파울로 코엘료. 꿈들은 우리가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기준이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 꿈을 꾸세요. 그러면 그 꿈이 당신을 만들 것입니다. 로버트 제이 쉴러. 사람은 꿈이 후회로 바뀔 때 비로소 늙는 법이다. 존 베리모어. 만약 당신이 꿈을 꿀 수 있다면 그것을 이룰 수 있다. 언제나 기억하라. 이 모든 것들이 하나의 꿈과 한 마리의 쥐로 시작되었다는 것을. 월트 디즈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